아, 마크입니다.
어, 됐어? 잘 봐, 민지야. 좀 이따 너 혼자 시켜보기로 했지?
음, 제가요, 어,
이걸 시켜서 이걸 이렇게.
히로빈 때,
내가 이제 가르쳐주고 있는데 못 이제 너 혼자 다 해봐.
히로빈 스크립트와 더, 아, 뜨거워!
시켜주는 다 했어. 너 혼자 다 해봐. 그래, 얼른 한 입 먹어봐. 그럼 힘들 거야.
히로빈 스크립트와 친구, 친, 친구 스크립트가 만났습니다.
아, 자, 이거 한 입만 먹어.
안녕? 여보세요? 한 대 때리면?
어, 이제 해봐.
뭐? 뭘? 뭐? 뭐지?
아, 아, 계속 할 수 있어.
한번 더 또 봐야 돼요?
언니가 너 혼자 시킨다니까.
아, 못했어.
친구야, 날 때리지 마.
아까 다른 건 뭐야?
아,
내 뒤지면 되잖아.
봐봐. 마지막 기회 잘 봐.
엘사이마 와서
이렇게 하는 거야. 너 이것도 못해?
어, 어디 하늘에서 티엔티가 내린 것 같아.
못했나 왜? 못해, 못해.
나도 못해. 나 아까 전에 진짜 잘했어?
다이아로 죽여보죠. 다이아로 잔인하게 죽여보죠.
응, 잘 봐.
잔인하게 응 뭐죠?
누나 또 너 혼자 시켜볼 거야.
아니, 히로빈? 야, 친구다. 일단, 일단은 이렇게 이렇게 레고도 무한 모드가 있어요. 무한, 무한. 제가 직접 받은 네이버에서 모드 모드 모음이나 하면 돼요. 음, 친구 스크립트 시작해볼까요? 오, 아! 어, 와, 돼지고기다! 친구야, 우리 돼지고기 먹자!
이거 왜 이렇게 하는데?
어, 친, 친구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야 돼.
돼지 때려줘. 어, 고마워, 친구야. 그저 붙네요. 하나, 둘, 셋, 넷!
내가 좀 어려운 거 가르쳤나?
하. 아,
좀 쉬운 거 가르친 거였는데.
우리 뭐,
그럼 이거 해봐.
우와, 살려줘요.
너무
이거 내 죽었네. 내 죽었어. 친구가, 음,
이거 해봐. 왜?
음, 친구, 죽, 친구,
어려운 거 아니야?
누나는 얼마나 잘하는지 해볼 거야.
이런 것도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어려운 거 아니야.
아니, 칼로 죽여있고.
어려운 거 아니지, 그렇게.
말이 안 나오면,
못했어?
언니가 어디 거 먹?
음, 잠깐만요. 평, 어, 평화로운 풀었는데. 음, 잠깐 또 할게요.
이거 여기까지 왔지?
나가 뜰게요. 소야. 원래 좀 많이 걸리는데.
님 있을 것 같아?
응.
아.
하나, 둘, 셋. <laughs> 잠깐만, 손을 떼야겠구만. 하나, 둘. 아, 이러면, 아, 친구가 나 때려요.
해봐.
쟤 죽이나봐요.
내가 뭐 어떻게
아, 에이, 세발. 야, 친구야, 죽여줘. 죽여줘.
다시 해. 다시 해봐. 어? 내가 두번 하다가 그래.
죽으면 되죠. 따라와서 또 죽여버릴까봐.
이거
하면서 또, 아, 아, 아! 아, 크리퍼다! 크리퍼다!
안 웃겨!
어, 아, 저거.
무서워! 웃지 마!
둘, 셋.
언니 그거?
아, 뜨거, 아, 뜨거. 왜 때려, 왜 때려?
봐봐.
친구야, 때리지 마! 우리 친구잖아.
아, 우리 우리 놀리잖아.
그냥 용암에 죽는 게 나았어요.
안 웃고.
모두 푼디. 아, 아.
응. 가볼게. 다시 가볼게. 하나, 둘, 셋. 여기 가볼게, 나는. 응.
응.
안 웃겨.
아!
웃긴 걸로 해봐.
에이샘을 따라와서 또 죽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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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괴물이다! 이 칼로 죽여버릴 거야.
그래도 안 웃겨, 이거. 응.
얜 괴물인가 봐. 얘 죽었대.
사원 해볼까, 그럼?
친구를 소환해서 하나, 둘, 셋.
자, 어려운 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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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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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얘 친구가 나 때려요.
어려운 거 하나. 이거
친구가 저 때리고 있어요. 친구가, 친구가 때리고 싶어서 때리나 아니면 좋아서 때리나 저도 잘 모르겠고요.
떨어져, 바로.
어, 어, 친구들이다. 아, 친구들.
뭐? 응? 너무 잘.
아, 죽었땡. 이 설마 따라와서 또 죽이니?
음, 친구들이 같이 있음. 어, 어, 아, 친구들이 나 따라온다, 무서워. 어, 어, 어. 개똥 같은 거미. 네, 얘 좀 죽여줘. 제발. 거미, 으아! 꺼져. 어, 얜 또 뭐야? 내 친구들이 이 거미니까. 안녕? 이름도 참 정정해 줄게요. 얘는 또 뭐야? 아! 무서워! 으아! 저의, 저의, 제가 만든 거예요. 진짜. 모자도 있어요. 음, 스킨, 스킨 보여드릴게요. 스킨 보여드릴게요. 어, 냉동 걸릴수록. 음. 음, 이렇게, 이렇게 해볼게요. 이런 거예요. 근데 지금은 어쩌?
얘들아! 알림 됐습니다. 네. 이 음료수 누구 거니? 나 거요. 아, 신발 안 바꾸고!
이거 누구 거니?
오빠 거. 빨리 와, 마셔!
오빠 거? 이게 제 스킨이에요.
오빠, 그거 내 거야!
이게 거냐?
어!
그거.
엄마가 이거 내 거에. 새거. 거에. 새거 내 거에. 왜, 왜 막.
응.
오빠가 내 거 가져갔어? 어, 과자 가져오세요. 오빠! 마셔, 마셔. 빨리 마셔. 우유 맞아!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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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 스킨을 보셨다면 오늘 어린이날이죠? 어린이날로 끝!